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이제 시내버스가 이제 고가 도로를 올라가다가 버스가 이제 사고가 나갖고 이제 뒤집어지면서 버스에 탄 사람들이 이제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버스 안에서 죽게 된 사람들 중에 가장 억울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결혼식이 내일인 총각. 그리고 두 번째, 졸다가 한 정거장 더 지나가는 바람에 죽은 사람. 세 번째, 버스가 이제 출발하는데 그 버스를 이제 억지로 잡아갖고 이제 올라탄 사람. 그리고 네 번째, 육십구 번 버스를 구십육 번 버스로 착각하고 이렇게 탄 사람. 어떤 사람이 억울할까요? 예? 다 억울하죠. 어, 세상에 이제 참 억울한 사람들이 많겠지만 가장 억울한 인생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믿지 못한 채 지옥 가는 사람들이 가장 억울한 거예요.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그냥 살아가다가 죽었는데 뭐예요? 지옥이면 너무나 안타깝고 불쌍한 인생 같아요. 그렇죠? 내일부터 이제 목요 전도가 개강을 해요. 그래서 이제 담임 목사님 말씀을 이제 말씀으로 이제 시작해서 이제 목요일 날 열한 시에 이제 모임을 하고 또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그다음에 각 지구별로 흩어져서 이제 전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삼월부터 지구 전도가 시작되니까 주변 이웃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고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또 만나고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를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하자는 거예요. 그렇죠? 어, 목요 전도를 이제 하지만 이제 나오실 수 없는 분들은 아, 그러면 전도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알고 있는 이제 지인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고 또 교회로 이제 초청할 수 있는 또 전도할 수 있는 기회로 그렇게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는 꼭 예수 믿는 사람, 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여기까지 광고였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광고였고요. 그래서 전도하면서 우리가 이제 삼월을 아름답게 시작하자 그런 이제 의미로 전도팀 개강했다고 <laughs> 이렇게 광고한 겁니다. 자, 오늘 아까 제목이 제가 뭐라 그랬죠? 말씀의 제목이? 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제 응답하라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옆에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예, 하나님의 부르심에 여러분 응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부르실 때 우리가 이제 어, 어떻게 응답해야 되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예, 하나님이 말씀하신 뭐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렇게 이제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고백을 하는 건 뭐예요? 그대로 뭐죠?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그대로 따르겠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뭐 이래서 안 되고 또 저래서 못하고 무조건 안 되고 시간이 없어서 안 되고 바빠서 안 되고 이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대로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지구별 수요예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저녁에? 예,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기도하면 이런 감동을 주실 거예요. 지구별 수요예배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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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하면서 마음에 막 감동이 그냥 막 착착착착착 울려 퍼질 거예요. 그래서 그 감동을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 계속 이제 안 들리지. 이제 하나님 말씀이 탁 차단돼 버리고 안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 이제 수요일 날 저녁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수요 예배 저녁에 가라 이렇게 음성이 아마 들리, 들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그냥 울리는 꽹과리처럼 그냥 퍼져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온전히 새겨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듣기에는 너무나 어쩌면 분주하고 또 어쩌면 세상 일에 너무나 그 바빠서 그렇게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뭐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언제 말씀하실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가 운전할 때 말씀하실 수도 있고 우리가 어, 때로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교제할 때, 커피 마실 때, 아니면 일할 때, 아니면 길을 갈 때, 설거지할 때, 청소할 때 언제 말씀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예, 언제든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습니다라는 그 자세로 우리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가끔 막 분주하게 하루를 이렇게 살다가 뒤를 딱 돌아보면 아, 하나님을 내가 많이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지내왔던 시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내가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깊이 묵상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하면 순종할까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어야 되는데 일하다 보니까 분주해서 또 놓치고 놓치고 뭐 그랬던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하루를 돌아봤을 때 아, 하나님의 뜻은 이런 거였구나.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것은 이런 거였구나. 이런 것들이 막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삶 가운데 울려 퍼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따르려고 해야 돼요. 순종하려고 할 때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를 어떻게 비유로 말씀하죠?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예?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잖아요. 목자와 양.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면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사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뭐죠? 마음에 풍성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목자의 그 음성을 듣고 양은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 목자가 밥을 굶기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에서 또 배부르게 먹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기 위해서 목자가 양을 이끌어 가기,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자가 따라가는 게 아니고 양이 어떻게 하죠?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양은요, 시력이 나빠요. 그리고 송곳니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맹수를 만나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잘 도망가지도 못해요. 한 번 넘어지면 혼자 일어나지도 못해요. 일으켜줘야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이제 연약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발달한 게 한 가지가 있대요. 뭐가 발달했냐면 청력이 발달했대요. 그러니까 목자를 눈으로 봐도 잘 못 알아본대요. 눈이 하도 나빠가지고. 근데 어떻게 알아보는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목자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도록 귀가 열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음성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삶에 풍성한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따라가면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넘어질 수밖에 없죠. 보이는 것을 쫓고 행하다 보면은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할 때는 뭐죠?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사실은 영적인 원리인 거예요. 눈으로 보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잘 듣기 위해서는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말씀을 잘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하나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엄청 가까이. 그래서 제가 제가 마이크를 이렇게 딱 내려놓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제가 뭐라고 뭐라고 하면 앞에 있는 분은 잘 들리지만 멀리 있는 사람은 잘 안 들려요. 그렇죠? 가까이 있을수록 소리가 잘 들려요. 그렇죠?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삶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많이 했다고 해서 하나님과 가까운 게 아니고 언제든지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간다니까요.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았지만 한눈 파는 순간 뭐죠? 우리는 다른 길로 가고 있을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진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이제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이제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꾸 부르고 계시는데 목자가 양을 향해 계속해서 일로 가야 된다고 부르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의 완악함으로 인해서 또 우리의 어떤 분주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적인 무감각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더 귀 기울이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나아가고 반응하고 순종하고 또 묵상하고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께 치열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 음성을 듣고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사무엘을 부르셨을까요? 사무엘을 부르신 목적이 있어요. 왜 부르셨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제는 전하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사무엘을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천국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음을 온전히 선포하라고 사무엘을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르셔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증거될 수 있도록, 믿지 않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도록 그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라고 맡겨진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우리 십 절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예, 주의 종이 어떻게 한다고요? 듣겠나이다. 듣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순종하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가 하나님 듣겠습니다 했다라는 것은 그냥 듣기만 한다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문자적으로 하나님 막 얘기하고 나는 그냥 듣고 끝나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들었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어떤 말씀이든지 순종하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기대하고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그냥 쫙 하고 울려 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실 때 어떻게 반응, 반응했습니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즉각적으로 사무엘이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어떻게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뭐 하루 지나서 반응하고 이틀 있다 진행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 있잖아요. 기도해 보겠습니다. 어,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그냥 즉각적으로 임했으면 즉각적으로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일주일 있다가 한 달 있다가 일 년 있다가 십 년 있다가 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죠? 말씀이 임하면 언제 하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지금 이 순간. 아시겠죠? 예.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즉각적으로 우리는 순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늘 밤에 우리를 부르시는데 그 음성을 듣지 못한 채 우리가 그냥 깊은 잠에 빠져 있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이상하게 우리가 편하게 이렇게 깨어있을 시간에 우리를 찾아올 가능성이 클까요? 아니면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우리가 그, 어, 그럴 때 찾아올 가능성이 클까요?
그렇죠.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사람들이 활동하지 않은 때, 아마도 그런 때 어, 모두가 막 잠자고 싶을 때, 일어나기 싫을 때, 불편한 그 순간에 찾아오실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다 보면 지쳐서 잠도 자야 되고 또 놀러도 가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아이들도 키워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커피도 마셔야 되고 연속극도 봐야 되고 이제 봄이니까 꽃구경도 가야 되고 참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우리가 어, 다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누리고 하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어디로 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우리가 꽃구경을 갔어도 마음은 어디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꽃밭에 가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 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청소를 할 때도 설거지를 할 때도 일을 할 때도 우리가 모든 것들을 즐기고 누릴 때도 우리가 그래서 맛있는 걸 먹을 때도 기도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맛있는 걸 먹을 때도 우리 마음이 어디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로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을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추측해 보건대 남들이 모두 다 깨어있을 시간보다는 잠자는 시간에 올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사무엘이 어, 언제 사무엘이 뭐 하고 있을 때 하나님 찾아오셔서 부르셨죠? 예, 깊은 잠에 <laughs> 빠져 있을 때, 잠자고 있을 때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막 깨어서 막 활동하고 있을 때 사무엘아 일로 와봐라 이렇게 음성을 주시면 편한데 그게 아니죠. 잠자고 있을 때 주셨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이 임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순종하기 위해서는 그냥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만큼 사무엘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었고 또 하나님께 마음을 쏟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군대 있을 때 여섯 시가 되면 기상 나팔이라는 게 울려요. 빰빰빰빰빰빰빰 하고 막 울려요. 그러면은 벌떡 일어나요. 근데 이제 이등병 때는 눈을 뜨자마자 막 이렇게 막 침구류도 다 개야 되고 또 막 전투화를 신고 또 빨래도 빨로 가야 되고 뭐 세탁기도 맡아야 되고 할 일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긴장이 막 되는 거예요. 이등병 때. 그래서 여섯 시에 땡 하면 울리는 게 아니고 한 다섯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에 미리 눈이 딱 떠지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일어나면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을 딱 감고 이불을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땡 하면은 그 순간 뭐예요? 착 하고 착 하고 착 하고 착 하고 전투 딱 신고 삼십 초 만에 딱 하고 삼십 초 만에 또 뛰어가갖고 세탁기 앞에 빨래를 들고 탁 갖고 맡아야 돼요. 그 일 분 안에 끝내버린단 말이에요. 예, 물론 이제 군대 얘기는 조금 보탰어요. 이게 군대 얘기는 조금 보태야 돼. 이게 <laughs> 그래야 재밌거든요. 예, 사실 좀 보태서 삼십 초 만에 어떻게 친구를 개겠습니까? 조금 <laughs> 보탰습니다. 어, 그만큼 뭐예요? 그냥 딱 울리는 순간 뭐예요? 그냥 몸이 그냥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생각을 하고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냥 나팔 소리가 울리는 순간 뭐예요? 그냥 착착착착 해갖고 그냥 몸이 그대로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잘 된 게 아니고 그렇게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한순간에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또 기도해야 되고 예배자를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그런, 그런 마음이 있을 때 막 순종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음성이 마음 가운데 온전히 들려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그 은혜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우리 십일 절 십사 절 말씀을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 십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네 구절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 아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사무엘을 이제 부르셔서 이제 어떤 이제 말씀을 하셨냐면, 이제 엘리 제사장의 이제 집안이 이제 엘리와 또 엘리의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뭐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불순종하고 어, 죄악이 가득한 엘리의 그 가족들을 전부 이제 전멸하겠다, 몰살시키겠다라는 그런 엄청나게 무서운 말씀이라는 거죠. 이때 당시 이제 사무엘의 나이를 한 열두 살 정도로 추정한다고 봤을 때 이 어린 사무엘이 감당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좋은 말씀이 아니에요. 이 집안이 완전히 몰락한다는 거예요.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저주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어린 사무엘이 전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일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와 같은 분이잖아요. 엘리, 엘리 제사장이. 그리고 영적인 또 스승이었고 자기를 또 지도해 주었던 이제 아버지 같은 분인데 그 아버지 같은 분에게 뭐죠? 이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마 밤잠도 자지 못하고 그렇게 어려움을 아마 겪었을 거라는, 마음고생이 심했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 함께 선포해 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두려워하더니.
예, 사무엘이 아침까지 이제 누웠다라고 합니다. 아침까지 누웠다라는 것은 잠을 제대로 잤을까요? 못 잤을까요? 제대로 못 잤을 거예요. 너무 두려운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잠을 제대로 못 잤을 거예요. 그래서 아침까지 그냥 누웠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다라고 이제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열었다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의미인데, 의미가 있는데요. 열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냐면 파타흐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열다라는 말이 뭐라고요? 파타흐라고 해요. 이 파타흐라는 단어가 언제 이제 쓰여진 단어냐면 창세기 이제 칠 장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그 홍수의 그 심판으로 이제 어, 어, 비를 막 이제 쏟아붓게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하늘의 그 창문을 열고 이제 사십 주야를 비까지 이제 비가 땅에 쏟아졌다라고 증언할 때 이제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라고 했을 때 이제 파타흐라고 하는데, 이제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죄악된 세상을 이제 심판하시고 새로운 시대를 뭐죠? 이제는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의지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다라는 건 뭐죠? 이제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거예요. 타락한 엘리와 그 아들들이 이를 대신해서 어린 사무엘이 새로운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하나님께 그렇게 이제 쓰임받는 시간이 이제 왔다라는 거죠. 이제 촛대가 엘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옮겨진 거예요? 사무엘에게로 옮겨진 거예요. 어쩌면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을 보면 어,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를 향해 뭐라고 얘기합니까? 회개치 않으면 촛대를 내 자리에서 옮겨 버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 기도하고 또 회개하고 죄악된 모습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자리로 그렇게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런 축복을 주시는데요. 십구 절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뭐예요? 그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해요. 이걸 다른 말로 권위라고 하는 거예요. 이 권위가 어디로부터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럼 하나님이 떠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의 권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제 활쏘기에서 이제 유래한 어, 비유인데요. 땅에 떨어진 그 화살은 목표에 명중하지 못한 이제 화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우리 양궁 선수들, 우리나라 특별히 여자 양궁 선수들이 양궁을 잘하잖아요. 그 양궁 선수 양궁을 화살을 딱 쏘는 순간 어떻게 해요? 화살이 어디로 가요? 과녁을 가요. 백 점 만점에 십 점이잖아요. 쐈다 하면 거의 막 십 점, 구 점, 십 점 명중하잖아요. 그렇게 이게 뭐예요? 어, 사무엘이 하나님의 사무엘과 함께 하니까 그의 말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사람들 마음 가운데 팍팍 하고 꽂혔다는 거죠. 명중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 가운데 자녀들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 또 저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자녀들이 어머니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어머니 아버지 말씀하옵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응을 잘 안 해요. 그렇죠? 자녀들한테 이제 이야기할 때 뭔가 우리의 말이 그 자녀들 마음 가운데 팍팍 꽂히는 느낌보다는 어때요? 말이 그냥 뚝뚝 떨어질 때가 많아요. 그렇죠? 우리가 얘기하는데 말이 뚝뚝뚝 떨어질 때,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는 게 아니죠. 어떻게 해야 되냐면 멈춰서야 돼요. 이제 말을 했는데 안 들은, 안 들어요. 그러면 인내해야 돼요. 오래 참아야 돼요. 기다려줘야 돼요. 그리고 뭐죠? 하나님의 그 권위로 다시 한번 우리의 그 말이 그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어, 새겨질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되고 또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해 달라고 권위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잖아요. 하나님 주신 영적인 권세인데 이 말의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영적인 권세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여호와께 구하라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말이 자꾸만 땅에 떨어진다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권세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능력과 권세가 회복될 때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씀과 능력대로 그, 그것들이 은혜로 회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게 사무엘에게 주신 그 영적인 권위가 우리에게도 그 말의 능력과 권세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일꾼들로 그 영적인 권세를 회복하는 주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권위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선지자로 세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지자를 세워지는 그 과정 속에서 한 번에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전역에서 아직은 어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권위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선지자로 인정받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한나로 하여금 처음에 어떻게 했죠? 임신하지 못하게 했고 또 하나님을 찾게 하셨고 또 어려움을 겪게 하셨지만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사무엘을 낳았고 또 사무엘을 어떻게 했어요? 성전에 또 드려지잖아요. 또 그곳에서 엘리 제사장을 또 섬기면서 또 인내하며 또 어떤 훈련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린 사무엘이 젖을 떼고 성전에 드려졌대요. 여러분, 가족과 떨어졌으니까 힘들었을까요? 안 힘들었을까요? 힘들죠. 젖을 떼자마자 완전 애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에 들여졌을 때 얼마나 엄마가 보고 싶고 집에 가고 싶었을까요? 그렇죠? 근데 그런 이제 아픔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다 지나고 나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그를 세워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참 어리광을 부리고 또 얼마나 또, 또 엄마를 찾고 또 집에서 그렇게 사랑받아야 될 그 나이를 어, 나이에 그런 어떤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렇게 성전에 들여져서 그렇게 성전을 섬기는 그런 어, 삶을 살아가게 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무엘이 어, 읽진 않았지만 어떻게 됐냐면 계속해서 자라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십구 절 말씀 보면 자라네, 자라나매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또 이 말씀이 있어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그렇죠? 아이 사무엘이 점점점 자라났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께 은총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은총을 받았다라는 단어는 뭐냐면 히브리어로 토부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토부. 토부라는 단어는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심히 보시기에 어떻게 했다고 하죠? 좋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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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더라. 이게 바로 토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이 자라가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어떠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좋았다라는 거죠. 그 감탄사가 바로 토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요?
좋았더라. 토부해야 돼요. 토부. 근데 이거는 뭐냐면 자라나지 않으면 안 돼요. 점점 점점 자라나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날마다 자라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자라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점점 점점 자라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뭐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의 인생은요, 갈수록 잘 되는 인생, 더 잘 되는 인생, 앞으로 더 잘 되는 인생, 그 인생을 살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보실 때도 그냥 우리가 그냥 잘 되는 인생이 아니에요. 더 잘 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갈수록 더 잘 되는 인생이 될 거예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이 계속 계속 이어질 때 그것이 뭐죠? 바로 토부라는 거예요. 토부. 그런 인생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자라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자라나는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느니라.
예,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에게 나타나셨는데 어떻게 나타나셨다고요? 말씀으로 나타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나타나셨다라는 의미는 그냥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그냥 싹 들른 느낌이 아니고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찾아오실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풀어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 우리 인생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능히 돌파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인간의 어떤 지식과 어떤 합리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나타내시면 그 뜻이 깨달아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는 순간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삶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옵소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으로는 암흑으로 가득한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어린 사무엘을 또 준비시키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가 점점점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가 이제 선지자로 세움을 받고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다시금 세워가는 그런 여호와의 그 등불을 밝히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말씀이 희미한 시대라고 다들 이야기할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찾아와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